자하곡 매표소에서 출발했어요. 현재 위치가 도성암. 도성암에서 1코스 이렇게 우측편으로 해서 암릉 구간 타고 올라서 정상 올라서 진달래 구경하고 한 바퀴 둘러보고 3코스로 이쪽 왼쪽으로 해서 도성암 원점하는 코스가 되겠네요. 잘 안 보여서 좀 아쉽네. 일단은 올라가 봅시다. 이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산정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에 위치한 100대 명산 화왕산에 나왔어요. 화왕산하면 가을에 억새 먼저 떠오르는데요. 봄에 또 진달래가 또 이쁘게 피어난다고 해요. 지금 만개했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올라가 보이시다. 출발! 가자! 잠깐 올라오니까 자하정이라고 조그만 정자가 하나 있네. 뒤돌아보면 짠, 뷰가 아기자기하니 이쁘네요. 창녕 시내가 한눈에 쏙 들어오는. 지금 오르고 있는 1코스는 길은 이뻐요. 암릉 아직 시작되진 않았는데 약간 암릉 구간에 정비도 잘 되어 있고 길은 이쁜데 경사도가 꽤 심한 구간이에요. 경사도가 심한 구간이 쭉 이어지니까 쉽지만은 않은 코스예요. 참고하세요. 근데 길은 되게 이쁘다. 오, 좋아.
이야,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바위가 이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봤는데 <laughs> 이게 또 공부 제대로 안 하고 온 거 표시가 납니다. 이 바위 이름이 야, 여기 있구나. 아, 참, 두부바위랍니다. 두부와 같다 해서 두부바위. 두부바위. 와, 미쳤다. 이야, 미쳤어요. 길이 <laughs> 이렇게 이쁠 수가. 와, 뭐지? 강추입니다, 강추. 화왕산 1코스. 우와, 길이 정말 이뻐요. 능선길 대박입니다, 진짜. 와, 뭔 이런. <laughs> 야, 너무 좋네.
꽃길이네. <laughs> 꽃도 이쁘고 새소리도 들리고 좋다. 오, 이 맛에 산에 다니는 거지. 곰바위. 곰. 그래, 곰. 곰인 걸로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 넣었다. 내 도가니가 공포다. 여기 또 큰 바위가 하나 있네. 저 바위는 또 이름이 뭘까요? 가보자. 배바위. 여기에 배를 묶었다고? 한번 올라갔다 야겠네. 물이 이까지 찼단 말이야? 대박인데? 엄마야. 어휴, 무시라. 아이고, 야, 아찔하구만. 구멍도 이렇게 나 있네. 야, 여기가 배바위랍니다. 오, 아유, 무섭다. 내려가야겠다. 지금 배바위에서 화왕산 정상 바로 가셔도 되고, 저는 오늘 진달래 보러 왔으니까 동문 쪽으로 해서 드라마 세트장 오늘 갈 거예요. 드라마 세트장 가다 보면 진달래 군락지가 있어요. 거기 들러서 진달래 또 보고 정상 가는 걸로 해볼게요. 오, 진달래. 억새랑 진달래 이 조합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오, 괜찮아. 저기 중턱에 사람들이 몇 분 계시는데 저 왜 계시지라고 생각했었는데 보다 보니까 지금 억새 복원 중인 것 같아요. 저기가 비어 있잖아요. 그죠? 저기 억새 지금 심고 있나 봐요. 예, 억새가 많이 줄구나. 더운데 고생하신다. 조금만 늦으면 이제 못 볼 것 같은데 그래도 빨갛게 이쁘네요. 세트장 가는 길이에요. 지금 가는 길에도 이렇게 진달래가 사이사이에 또 피어 있네요. 이쁘다. 우와, 대박인데? <laughs> 오, 이야, 멋지다. 정말 이쁘네. 우와. 와, 진짜 며칠만 늦었어도 못 볼 뻔했네. 떨어지기 시작한다. 많이 떨어졌어 지금. 우와, 우와, 대박이다, 대박. 아, 길이 없어서 들어가지를 못하는구나. 아이고, 이제 벌도 많네.
야, 좀 더 들어가 보고 싶은데 이게 길이 없어요. 여기서 구경하고 나가야겠네요. 와, 엄청나다. 여기는 사극 드라마 세트장이라고 해요. <laughs> 솔직히 뭐 크게 볼 거는 없어요. 여긴 생각보다 디테일한 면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도 이런 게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야, 저기 멀리 배바위, 이렇게 세트장 앞쪽으로는 진달래 군락지. 이야, 정말 이쁘네요. 이것이 방금 세트장 다녀온 갈림길입니다. 서문 방향으로 쪽으로 가도 길이 이쁘고요. 이렇게 정상으로 바로 올라가셔도 돼요. 저는 오늘 그냥 바로 정상 방향으로 해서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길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가보시다. 억새가 대만 남았는데도 작년 가을의 정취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쁜데요. 야, 같이 한번 걸어보시다.
화왕산 다 왔다. 아이고, 오랜만이네. 잘 있었어? 자하곡 매표소에서 출발해서 세트장 둘러보고 정상까지 오는 거리는 딱 6km 정도 나오네요. 시간은 저는 3시간 10분 딱 걸렸어요. 화왕산 또 오랜만에 올라와 보는데 이게 계절이 바뀌니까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오면서 정말 꽃 구경 많이 하고 왔어요. 분위기 너무 좋아요. 억새랑 진달래 조합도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드라마 세트장 맞은편으로 보이는 군락지, 어우, 대박이었어요. 화왕산 자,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매력있는 산인 것 같습니다. 올라왔으니까 한 바퀴 또 둘러보고 이제 내려가야 되니까 한 바퀴 둘러보고 가시다. 와, 멋지지 않습니까? 와, 저기 산세 한번 보십시오. 암릉들 능선길이 와, 대박입니다. 대박. 높지 않아도 이렇게 멋진 산세를 보여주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와, 화왕산 따봉입니다. 정말 멋있네. 정상 바로 밑에 이렇게 이정표가 있어요. 3등산로. 이 방향으로 하산할 거니까 이제 내려가 볼게요. 가보자. 잘 놀다 간다. 매표소까지 2.3km. 화왕산은 아까 올라올 때도 뭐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워낙 유명한 산이고 산객들이 많이 다니는 산이라 길 정비도 정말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정표 진짜 잘 되어 있어요. 뭐 길 헤맬 뭐 걱정 없으니까 이정표만 잘 보고 다니셔도 뭐 산행 뭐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1코스보다는 조금 못할 수는 있어요. 경관이라든지 이런 멋진 경관을 볼 수 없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은 그래도 암릉 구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3코스로 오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길 정비 정말 잘 되어 있고요. 나름 길 이쁩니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 원점이에요. 오늘 산행도 이쯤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화왕산 산행 한번 해보았어요. 오르는 동안은 또 멋진 암릉 구간 또 만나보고요. 올라서는 이쁘게 피어난 진달래 또 실컷 구경하고 갑니다. 즐거운 산행이었어요. 저는 오늘도 잘 놀았고요. 다음 산행 때 또 멋진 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보이시다. 안녕. 대박이다.
그 사람이 일하면은 확 들어갖고 경찰이 양반 이어 사나. 비가 막 비가 더 근데 내가 아니 내가 볼 때 아니다. 아니다. 하소장은 내가 진짜 일무라 고래. 아니 내가 치는 스타일 알고 이절 보면 돼.